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시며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아멘. 말씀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결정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가능성은 전무함을 압니다. 그 사실을 아는 자들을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는 자로 초대하셨습니다. 듣게 하시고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인간의 자기 숭배에는 변명의 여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타락한 인간은 그 모든 것을 부정하며 왜곡합니다. 인간의 부정과 왜곡이 거부당하고 오직 세계가 증거하는 하나님의 영광이 확인되는 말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오히려 타락의 기회로 삼는 인간의 교만이 말씀에 의해 교정되며 자신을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 예배하려는 나쁜 시도가 전적으로 거절당하는 말씀 되게 해주십시오.
아멘.
우리 신앙이 우리 주관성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에 근거하게 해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에 의하면 주님은 주님을, 주님을 따르던 그 사람들의 실체를 정확히 알고 계셨기에 그들에게 자신을 의탁하지 않으셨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주님은 모든 사람을 어떻게 아실까요? 전능하셔서 모든 사람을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아시는 겁니다. 그러시다면 지금 우리는 주님 앞에 어떤 평가를 받고 있을까요?
여러분 마음속으로 주님께서 여러분을 보고 계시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주님은 나를 단순히 바라보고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판단하시고 분석하시며 내 운명을 결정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기, 계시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 스스로를 점검하라 그렇게 재촉합니다. 지속적으로 자기 자신을 점검하는 것은 굉장히 잘하는 일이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나를 바라보시며 나를 살피고 계신다는 사실을 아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나에게 구원의 주님이시기도 하시지만 내가 온전케 되는 지점까지 기어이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상적이고 감동적이며 또 기적에 의해 넋이 나간 이 사람들이 주님을 따르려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기적을 본 그 순간 주님을 향한 그들의 태도는 아마도 진심이었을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는 약속이 있습니다. 이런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자신에게 나아왔던 그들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일반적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유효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인지에 대해서는 주님의 점검을, 점검을 받아야 됩니다. 나라의 부름을 받고 입대를 했지만 병사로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검사를 받아야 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원한다고 우리 마음대로 주님에게 들어가거나 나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에게 나아올 때 주님은 우리를 점검하십니다. 살피십니다. 그리고 판단하십니다. 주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이유는요, 주님이 구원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자신의 거룩한 뜻을 따라 받아들이거나 혹은 거절할 수 있는 특권이 주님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그리스도인이라면 주님이 우리를 살펴보시고 점검하시며 그래서 결국 우리를 주님의 군사로 받아들여 주실 겁니다. 그것을 신학적으로 칭의라 그렇게 부릅니다. 받아들여진 자들은 주님이 원하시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보존하시고 성장시키십니다.
주님의 군사로 받아들여진 자들에게는 다양한 임무들이 주어지고 주어진 임무들을 수행하는 중에도 주님은 우리를 수시로 점검을 하십니다. 그것은 신학적으로, 그것을 신학적으로 성화의 재촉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점검하시는 주님의 특징을 오늘 본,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시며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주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귓속말로 이 사람 저 사람에 대해 물어볼 필요가 없으십니다. 주님의 판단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판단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판단하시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될 필요가 전혀 없으신 거죠. 주님은 살피시는, 살피시는 눈을 가지고 계십니다. 살피시되 실수하시거나 빠뜨리시는 그런 부분이 전혀 없이 완벽하게 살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시 말해 주님의 눈은 잘못될 수 없도록 완벽히 분별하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람은 그가 아무리 탁월한 능력을 가졌다 하더라도 종종 실수를 하죠. 왜냐하면 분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별력이 완벽하신 분이 분별력이 떨어지는 인간에게 자신을 맡길 리는 없으시겠죠. 당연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고 합니다. 주님이 그 사람들을 정말로 몰라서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어떤 부류인, 부류의 인간인지를 충분히 아시기 때문에 그들을 외면하신 거죠. 인간은 사람의 참된 본성을 정확히 통찰하지 못합니다. 다만 그가 얼마나 그 순간 열정적인가를 기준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죠. 그 순간 그가 열정적이면 저 사람 정말 좋은 사람이다, 그렇게 판단을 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 순간 더할 수 없는 열정을 보이는 인간이라도, 그래서 사람으로부터 큰 신뢰를 쌓았다 하더라도 그 속마음으로는 자신의 이익을 도모할 또 다른 계산과 생각을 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런 이중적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인간의 마음을 인간은 다 헤아리지 못하지만 주님은 인간의 그런 속셈까지도 정확히 파악하시는 그런 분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부자 청년이 자신의 재물을 포기하, 포기하지 못해 하나님 나라를 얻지 못하게 된 예에서도, 그 예에서도 사람을 보는 주님의 분별력이 얼마나 완벽하신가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청년은 겉으로 보기에는 멋지고 도덕적이고 모든 사람, 모든 면에서 탁월해 보였고 선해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의 나라보다 돈을 더 사랑했습니다. 돈을 소유하고 돈을 가지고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의 겉모습과 달리 그의 속마음이 어떤지를 사람은 알 리가 없죠. 그러나 주님은 이미 다 아셨던 겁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가장 사랑하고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과 그의 나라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중심에는 누구도 방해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가 있죠. 그 사실을 알았던 다윗은요, 시편 오십일 편 육 절에서 중심의 진실함, 진실함을 주께서 원하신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실을 세상 사람들은 모르죠. 입술이 아니라 중심이 문제라 다윗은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다윗은 범죄에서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를 범, 범했음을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사람에게 죄를 지었지만 사람에게 지은 죄가 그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라 다윗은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람으로부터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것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람의 중심이 어떠한가를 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다윗은 알았던 거죠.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신실한 사람은 현실의 삶에서도 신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에 보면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아신다. 밝히 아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도 주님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외모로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형적으로 단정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유대인들은 그들을 존경했습니다. 멋있게 보였거든요. 거룩해 보였거든요. 그러나 주님으로부터는 가장 맹렬한 비난을 받았던 자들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경문을 넓게 하고 옷수를 크게 해서 자신을 자랑했습니다. 사람의 관점으로 그들을 판단한다면 그들은 매우 훌륭한 종교인들이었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심령을 살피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하나의 큰 원칙을 세우셨는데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로 판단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십이 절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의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단번에, 다시 말해 한 인격의 가장 깊은 곳까지도 통찰하시는 그런 분입니다. 이 사실은 매우 놀라움과 두려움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누가, 어떤 사람이 우리를 정확히 살피시는 이 시선을, 시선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우리를 분별하시고 살피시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를 책망하시기도 하신다는 사실, 이것이 우리에게는 희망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저주하시는, 저주하시는 것이 아니라 책망하십니다. 책망은 우리를 나락으로 떨어뜨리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책망 안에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동정심이 섞여 있습니다. 우리가 파멸로 내닫지 않도록 경책하셔서 바로 서게 하시는 사랑의 마음, 그것이 바로 주님의 책망입니다. 주님이 체포되어 심판받으실 것에 대해 말씀하셨을 때 다혈질적 베드로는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큰 소리로 맹세를 했었습니다. 누가복음은, 누가복음에는 베드로가 감옥에도 심지어 죽는 곳까지도 같이 가겠다, 그렇게 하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체포되시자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베드로가 장담할 때 주님은 베드로에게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을 보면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그렇게 기록합니다. 바로 그 주님께서 지금 우리도 우리 각자를 살피고 계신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백성이 되겠다고 우리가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살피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매우 잘 알고 계십니다. 베드로가 허풍을 떨고 장담을 할 때 베드로의 허풍이 얼마나 공허한 장담이었는지 주님은 잘 알고 계셨던 겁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할 때 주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다만 우리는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라는 말씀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주님께서 베드로를, 베드로를 어떤 눈길로 보셨을까요? 베드로를 보셨던 그 눈길로 주님은 지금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언행이 불일치하고 우리의 이중적 태도를 살피고 계시는 거죠. 앞에서는 호언장담 큰 소리를 치지만 그 속마음이 어떠한가를 주님은 아시는 겁니다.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주님은 베드로를 바라보셨다는 사실, 어쩌면 바로 그 사실이 베드로와 우리에게는 큰 소망입니다. 주님이 자신을 바라보자 베드로는 밖에 나가 심히 통곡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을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길이 무엇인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눈길 속에 자신을 사랑하시는 그 동정심이 가득했다는 사실을 베드로는 보았기 때문에 나가서 통곡을 했던 겁니다. 주님의 눈길 속에는 저주 같은 것은 전혀 없었습니다. 주님은 베드로를 동정심으로 바라보셨던 겁니다. 바로 이 사실이 베드로와 가룟 유다의 결정적 차이입니다. 유다는 밖으로 나가 목을 매달았습니다. 소망이 없었던 거죠. 우리를 바라보시는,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길이 동정심과 긍휼지심이 아니시라면 우리가 여기에 있어야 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향한 동정심 때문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동정심, 그것이 우리 구원의 모든 기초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애굽에서 종노릇 하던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신 이유도 동일합니다. 주님이 주님의 백성들이 당하는 고통을 보시고 그들을 향한 동정심을 가지셨기 때문에 출애굽을 시키신 거죠. 우리는 복음서에서도 주님께서 무리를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왜냐하면 저들이 목자 없는 양처럼 보였기 때문이라 그렇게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은 기록을 합니다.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우리는 큰 소리를 칩니다. 호언장담합니다. 그러나 절체절명의 순간이 되면 돌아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 그 주님이 우리의 구세주입니다. 얼마나 큰 소망이 됩니까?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주님은 이 세상을 그 누구도 바라볼 수 없는 방법으로 보시는 분입니다. 정치인들도 세상과 백성들의 문제를 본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만은 그들은 자신의 영달을 위한 방편으로 백성들을 볼 뿐이죠. 자신, 자신의 백성들을 향한 동정심이 있으셨기 때문에 기꺼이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셨고 해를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겁니다. 주님은 고통받는 상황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제자들은 지나쳐 버리려고 했지만 주님은 불쌍히 여기시며 언제나 위로를 베푸셨습니다. 바로 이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도 위로와 용기가 됩니다. 우리 자신의 불완전함을 알고 모든 것을 우리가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때 주님은 우리를 동정심 가득한 눈길로 바라보십니다. 우리 모두는 감추고 싶은 상처들이 있습니다. 주님은 그 상처들을 동정과 자비와 인자하신 눈으로 보십니다. 그리고 바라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치료될 수 있는 방법도 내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죠. 여러분은 주님이 지금 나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계신다고 느끼신 적이 있습니까? 주님은 우리의 체질을 아시는 분입니다. 베드로가 주님 자신을 부인할 때에도 주님은 그를 거절하지 않고 관용을 베푸신 이유, 이유도 주님은 베드로의 체질을 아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겁니다. 자신을 너그럽게 용서하시는 주님을 보면서 베드로는 자신의 벌레 같음을 보고 비참함을 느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복음 마지막 장에 보면 주님은 베드로에게 사명을 맡기십니다. 네 양을 먹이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 절에 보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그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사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에는요. 또 왼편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린 것이나 목마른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느 쪽에 해당됩니까? 왼편입니까? 오른편입니까? 물론 오른편에 우리는 속한 그런 부류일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좌절한 적이 있고 마귀가 우리를 괴롭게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심에는 언제나 주님을 보고 있었음을 주님 우리를 아십니다. 우리의 그 중심을 주님이 보고 계셨던 거죠.
여러분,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길에는 놀라운 애정이 들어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의 눈길은 그것을 받은 자만 압니다. 뒤로 물러가 주님 보기를 두려워 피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를 보시는 주님의 눈길에는 사랑과 동정과 자비와 긍휼과 환영의 따스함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주님을 향해 고쳐야 될 우리의 태도가 있다면, 그렇다면 사랑의 눈길로 우리를 보고 계실 때, 아직 기회를 주실 때 고치십시오. 단순하게 회개하고 다른 그리스도인의 흉내를 내면서 어정쩡한 태도를 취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을 주님에게 두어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 울어야 될, 울어야 될 필요가 있다면 주께서 베드로를 돌이, 베드로를 돌이켜 보시듯이 우리를 보고 계실 때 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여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울어야, 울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우시기 바랍니다. 행여 우리가 주님을 배반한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러고 싶어 그랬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주님은 아십니다. 그러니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돌아보며 우리 중심이 주님 안에 있기를 위해 진심으로 고백하고 주님을 믿으십시오.
아멘.
그렇게 하시면 주님이 다시 임하실 때 우리가 부끄러움에 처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렇지 아니하면, 그렇지 않으면 계시록 삼 장에 등장하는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말씀을 우리에게도 주실지 모릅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여러분은 나는 가난하고 불행하여 앞을 볼 수도 없고 벌거벗었다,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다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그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책망을 하시고 우리에게 회개를 하라 요청하실 때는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 그 말입니다. 만약 주님으로부터 책망을, 책망을 듣고 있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것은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믿으시면 됩니다. 주님의 책망을 귀담아 듣고 주님의 불로 연단한 금을 사십시오. 그러면 그것을 공짜로 얻을 것입니다. 안약을 사서 바르십시오. 그러면 주님을 보시게 될 겁니다. 무엇보다 주님의 눈이 우리를 주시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느 때이든 어느 곳에서든 우리가 그 생각을 잊지 않고 살아간다면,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언제나 동정심을 가지고 살피시는 주님의 사랑을 받으며 그 사랑을 확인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 우리 모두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